어? 못 들어?
힘들어, 힘들어.
어, 앉아, 그럼 옆에 앉아서 찍어, 야. 봐. 야, 문어, 오, 크다, 크다.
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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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
오, 한 20kg 되겠다. 야, 올라온다, 올라와. 대왕문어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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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가까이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일로 갖고 내려.
내려와. 내려와. 그 앞으로 확 찍어. 야, 한 20kg 되겠다. 오우, 야. 그 앞으로 확 찍어. 확 꽂아, 꽂아. 그거 한 번에 올려. 붙이면 안 돼. 와, 대왕문어 한 20kg 되겠다. 확 찍어, 확. 아이씨, 안을 확 찍어야지. 떨어지겠다, 씨. 다시, 다시 찍어. 어, 떨어지겠다, 떨어지겠다.
대박. 낚시에 걸렸잖아.
아니, 안 걸렸어. 아프게, 아프게, 아프. 에이씨.
쪽대, 쪽대.
쪽들어 안 들어간다고. 확 찍어, 밑에 대가리를. 확 찍어, 확 찍어. 어, 하고 올래. 둘이서 같이 올려줘. 둘이서 같이 올려.
아유, 혼자 못 올려.
빨리 와, 둘이서 같이 올려줘. 빨리 와, 빨리 와, 올라오줘.
혼자 못 올려.
어, 씨, 한 30kg, 40kg 되겠다. 빨리 이쪽 저쪽으로 와서 같이 올려줘. 이거 잡고, 잡고, 같이 올려. 한 번에 확 올려. 붙이지 않게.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빨리 확 찍어. 확 찍어, 확. 확 찍어. 붙이면 안 돼. 붙이면 안 돼, 붙이면 안 돼.
붙이면 안 돼.
들어, 들어. 들어. 오야. 들어, 올려, 올려. 야. 한 40kg 되겠다, 40kg.
우와, 이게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옆에 와봐, 옆에 와봐.
대박, 대박.
빨리 와봐.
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야, 한 40kg 되겠다. 빨리 와, 옆으로 일로. 자, 둘이서 같이 들어봐, 둘이서 같이 들어봐, 빨리 들어봐. 들어봐, 들어봐. 아니, 그 놔두고 문어, 들어, 들어.
들어, 들어, 들어.
들어.
문어 들어, 문어 들어.
깊게. 들어봐, 둘이 같이 들어봐, 둘이 같이 들어. 우와, 한 40kg 되겠다.
대박.
빨리 와, 빨리 와. 옆에 같이 들어봐, 사진 안 찍게.
와, 대박, 대박.
야, 야, 같이 들어봐. 오, 야. 야, 기분이 어때?
저 뒤로.
어, 기분 어때? 아, 봤냐? 와, 40kg 되겠다. 잠깐. 이 봐라, 이 문어, 이 봐라. 빨리 갖고 와, 갖고 와. 와, 한 40kg 되겠다.
아, 뛰어, 뛰어, 뛰어.
더, 다리 뛰어, 다리 뛰어, 다리 뛰어. 일로 와, 일로 와. 그 놔두고, 놔두고.
아우,
야, 어때, 기분이?
죽입니다.
죽입니다. 죽입니다. 일로 와. 자.